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방금 읽어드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은 사도행전의 핵심 구절입니다. 핵심 구절. 자, 저는 성령 강림주일을 앞둔 열흘을 소중하게 여겨요. 그 이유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면서 백이십 문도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열흘 동안 저녁 기도하기를 힘쓸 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하였기 때문이에요. 열흘 동안 저녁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마가다락방에 모여, 그래서 우리도 마가다락방 특별 새벽 기도회에서 열흘 동안 백이십 문도가 다락방에 모여서 저녁 기도하기를 힘썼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보자. 그러면 성령님이 충만히 역사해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가 있기에 지금 제가 이 마가다락방 특새를 해온 지 몇 년 정도 됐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한 이십 몇 년 된 것 같아요. 매년 동일하게 해와요. 그래서 제 사역에 있어서 아주 소중한 기간이 이 마가다락방 특새입니다. 자, 오늘 제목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가지고 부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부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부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자, 부흥이라는 단어가 나왔지요. 부흥이라는 단어 우리는 너무너무 좋아하지요. 부흥, 다시 붙자 일흥자를 써요. 그러니까 다시 일어난다.
다시 일어나는 것이 부흥이에요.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말 그대로 영적 침체 속에 있었던 두 제자가 다시 말씀을 들으면서 회복되어져 사명의 길로 가겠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이 부흥이에요. 요나처럼 불순종의 삶을 살아 물고기 뱃속에서 스올을 경험했던 사람이 다시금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이 뜻을 깨닫고 니느웨 가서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서원하는 것이 부흥이에요. 잠들어 있는 심령이 영적으로 다시 깨어나는 것이 부흥이에요. 근데 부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성령. 사도행전은 초대교회 역사입니다. 어떻게 교회가 생겨났으며 어떻게 교회가 부흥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교회와 복음 전파의 중심에는 언제나 이 성령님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초대교회는 시작될 수 없었습니다. 성령님이 역사가 없었다면 복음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가리켜서 성령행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성령행전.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동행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사와 표적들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도 보았습니다. 이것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직전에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다리라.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 읽어요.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왜 그러셨을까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수 있기에.
그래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권능을 받습니다. 그 권능으로 일하라는 것이에요. 성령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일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실패가 어디에 있습니까? 성령님이 주시는 권능 의지하지 않고 내 힘과 지혜와 그리고 경험을 의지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것이지요. 교회도 똑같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승리하는 교회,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성령님의 권능입니다. 성령님의 권능. 많은 사람들이 사역을 하다가 교회 봉사를 하다가 왜 지칩니까? 일이 많아서입니까? 물론 그것도 한 이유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쁨으로 봉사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 속에 거하여 있으면서 사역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이 많다고 투정 부렸습니까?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사역하지 않았습니까? 자, 은혜가 없으면은요, 휴지 하나 줍는 것도 피곤합니다. 은혜가 없으면 봉사하는 것은 둘째치고 교회 출석하는 것조차도 힘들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가 무엇인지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문제가 무엇인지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은혜가 없는 것이 문제지 일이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일이 많아서 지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없기에 지치는 것입니다. 어떤 일도 넉넉하게 감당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 어떤 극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극한 환경 속에서도 주의 일, 주의 사역 감당하는데 불평 없어요. 감사함으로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복음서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과 사도행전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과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여러분들 아시지요? 복음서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은요, 아주 미성숙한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섬김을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섬김의 뜻을 이해를 잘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누가 크냐고, 누가 더 크냐고 자리 다툼을 하고 있어요. 주님이 발을 씻겨주시면서 섬김의 본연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서로 서열 다툼을 하고 있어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요, 자기 아들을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주님께 로비까지 하고 있어요.
자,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특별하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깨어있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모두가 다 졸며 잤습니다. 심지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 넘깁니다. 주님이 잡히실 때 제자들은 모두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불똥이 자기들에게 튈까 봐서 꼭꼭 숨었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소식을 들었음에도 믿지 못했던 것이 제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는데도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갈릴리로 가는 제자들의 모습은 패배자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이 주님으로부터 삼 년간 따라다니면서 훈련받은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게 되어지면은요, 달라집니다. 더 이상 겁쟁이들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담대하게 십자가에 죽으신 부활의 주님을 증거했을 때 삼천 명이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 장에 나타난 모습이었지요. 또 제자들은 표적을 행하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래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그런 표적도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 잘난 척하지 않았습니다. 주님만 높입니다. 아울러 제자들은 고난을 당할 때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협하는 자들에게 큰 소리를 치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감옥에 갇히는 것도 조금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 감옥에서 풀려나는 기적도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더 나아가 고난당하는 것을 오히려 기뻐합니다. 기뻐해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말씀 읽어보세요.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랬어요. 오히려 복음 증거하다가 매맞고 핍박받고 환난받는 것을 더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났다 그랬어요. 자, 이 제자들은요, 사도들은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베드로는 죽은 다비다를 일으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거든요. 이제 다음 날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깊이 잠들어 있었어요. 천사가 옆구리를 쳐서 깨울 만큼 깊이 잠들어 있었어요. 그리고 감옥에서 나오는 기적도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서로 누가 더 큰지 전혀 다투지 않았습니다. 주님만 드러낼 수 있다면 자기들은 뒤로 물러가는 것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까? 그 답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성령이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자, 백이십 명 정도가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썼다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열흘 동안 기도했습니다. 자, 저녁 기도하기를 힘쓸 때 약속하신 성령이 오순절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달라집니다. 놀랍게 변합니다. 상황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달라진 것입니다. 똑같은 제자들이었는데 영적 상태는 놀랍게 달라집니다. 핍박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습니까? 성령이었습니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충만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 에너지는요, 돈이 아닙니다. 사람도 아닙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그 돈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그것은요, 군중에 불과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습니다. 이 권능은 두나미스입니다. 권능, 강력한 힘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 충만하면 놀라운 힘이 생깁니다. 성령 충만하면 돈이 없어도 숫자가 적어도 놀라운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백이십 명이 세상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백이십 명이 세상을 변화시켰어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고 난 후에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제자들의 변화의 시작이 있었어요.
제자들에게서 변화가 나타나는데 그 시작을 보면은요, 뭐가 변화되어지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언어였어요. 말이었어요. 사 절 말씀 보실까요? 이 장 사 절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랬어요. 언어 생활이 달라진 거예요. 성령 충만하고 난 후부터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것을 말하게 되어진 것이에요. 그것으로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언어 속에는요, 부정적인 말은 사라지고 긍정적인 말을 하게 되었고, 절망적인 말은 사라지고 희망적인 말을 하게 되었어요. 불가능을 말하지 않고 가능을 말하게 되었어요. 은혜되는 말, 덕이 되는 말, 살리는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 것 아닙니다. 교회 생활 수십 년 했어도 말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성령 충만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변화의 시작은 언어가 달라진다. 언어가 달라져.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읽어보세요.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강조한 새 사람이란 말의 말의 변화를 경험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거짓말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거기에서 머물르지 않았어요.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읽어보세요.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랬어요. 자, 거짓말하지 말고 선한 말을 하면서 더 나아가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래요. 선한 말을 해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성령 충만의 모습입니다. 교회 문제는요, 항상 말 때문에 일어나요. 말 때문에. 덕스럽지 않은 말을 옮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성령 충만하지 않다고 아주 광고를 하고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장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덕스럽지 않은 말, 은혜스럽지 않은 말을 하는 사람들 조심하십시오. 아니, 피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영적으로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좋은 말을 해주십시오. 자녀들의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면 교회에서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들은 절대로 얘기해주면 안 됩니다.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자녀들에게 해주게 되어지면 오히려 그들의 신앙생활을 망가뜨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생활 행복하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하십시오. 변해다, 변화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하십시오. 담대히 복음 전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하십시오. 능력 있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하십시오. 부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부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성령 충만하셔서 다시 일어나는 큰 부흥이 여러분들의 심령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삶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드리고 기도해요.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찬양해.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다 이기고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성령이여 내 영혼을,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오 성령 하나님, 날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우리 두 손 높이 드시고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버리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우리 두 손 높이 드신 채로 들으십시오.
주님을 향해서 잠자던 심령이 다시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사명의 길에서 떠나서 살다가 다시 일어나 사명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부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부흥이 있어야 됩니다. 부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성령입니다. 성령의 도우심 없이 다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주여, 우리는 이미 성령 받았기에 다시 성령 받기 위해 기도할 건 없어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신 건 성령님이시거든요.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은 내주하고 계시거든요. 중요한 것은 그 성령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내 안에서 충만히 역사하실 수 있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셔야 돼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충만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마음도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생각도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늘 순종하고 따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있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